이번엔 이제 백일 번 선생님이 한번 풀어줄게. 영도 실기압에서 같은 부피에, 그러면 온도, 압력, 부피가 같으니까 몰수가 똑같다는 거야. 몰수가 똑같다는 거야. 이걸 우리가 아보가드로 법칙이다라고 얘기하지. 아보가드로 법칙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온도, 압력, 부피가 같으면 몰수가 똑같다. 그럼 얘가 일 몰 있다면 if 얘도 일 몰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밀도가 두 배라는 건 결국 분자량이 일 대 이라는 거지. 왜? 분자량과 밀도는 비례하니까. 부피가 똑같은 상황에서 질량이 두 배 큰데 몰수가 똑같다면 결국 분자량이 두 배가 더 큰 거다라는 거지. 그러면 가의 분자량이 오투가 삼십이니까 얘는 육십사야 돼야 되겠고, 그러면 얘가 오투가 삼십이니까 x는 삼십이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x는 삼십이, 오는 십육이니까 두 배다. 그러면 맞는 말이 되겠고, 니은 가와 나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수는 똑같다. 지금 얘기했지? 아보가드로 법칙이니까 부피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게 나와. 세 번째, 가와 나에 들어있는 기체 전체 원자수 비를 물어봤지? 그러면 가와 나는 일 몰에 오투가 있고 일 몰에 에스오투가 있는데 원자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는 일 곱하기 이 몰의 원자가 있고 일 곱하기 삼 몰의 원자가 있으니까 원자수는 이 대 삼이 되겠지. 그 답은 오 번이 되겠네. 백이 번을 보면 같은 부피의 플라스크에 온도와 압력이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얘들도 몰수는 전부 똑같다. 무슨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근데 산소의 원자량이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오투의 분자량은 뭐 삼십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겠어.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자. 기역은 분자수는 가나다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틀린 거고, 원자량과 일 그램 속에 있는 원자수 물어봤기 때문에 원자량을 통한 분자량, 분자량을 통한 원자량을 구해야 되겠네. 그러면 부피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질량은 결국 같은 몰수의 질량이니까 분자량이 되겠네. 분자량과 비례하겠네. 질량이. 질량은 분자량과 비례하겠네. 그럼 얘 분자량을 if 사십사로 잡는다면 얘는 육십사, 얘는 구십일이 이가 분자량이 되겠고, 그러면 산소의 분자량을 삼십이로 잡는다면 X는 십이, Y는 삼십이. 왜냐하면 와이오투가 육십사인데 이게 삼십이니까. 그러면 Z는 십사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니은 원자량은 Z, 그 다음에 Y, Z가 아니라 Y, Z, X 순이 되겠네. Y, Z, X니까 요거 두 개가 바뀌어야 되겠지. 틀렸네. 그러면 일 그램 속에 있는 원자수는 지금 엑스오투는 제트 투 오 포다 분자량이 육십사잖아. 그런데 엑스오투는 어, 분자량이 사십사네. 엑스오투는 분자량이 사십사야. 분자량이 사십사분의 일. 그러면 일 그램당 분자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세 개. 제트 포, 제트 투 오 포는 분자량이 구십인데 구십이분의 일이야. 일 그램당 분자수는 그 안에 원자는 여섯 개 있으니까 누가 더 많냐라고 비교하는 건데 계산을 해보면 얘가 더 많이 나오지. 그래서 디귿 이 번이 답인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일 그램 속에 포함된 원자수는 일 그램 속에 포함된 원자수는 일 그램 속에 들어있는 분자수에다가 그 분자가 한 개 갖고 있는 원자수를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고, 그 일 그램당 분자수는 또 무슨 관계냐? 여기다 팩게 선생님이 분자량의 역수 관계지. 에다가 원자수를 곱하면 된다. 이거를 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한 거야. 이렇게 백이 번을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백삼 번은 어떻게 되냐? 백삼 번은 온도하고 압력이 똑같은 세 가지 기체 오 리터에 들어있는 용기 뭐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결국 오 리터니까 부피가 똑같으니까 몰수가 똑같다는 거야. 얘도 몰수가 전부 똑같은 건데 이 문제는 일 몰의 부피가 이십오라고 있으니까 얘는 오분의 일 몰이 되겠지. 전부 오분의 일 몰, 오분의 일 몰, 오분의 일 몰. 그럼 오분의 일 몰이 십삼 그램이니까 일 몰은 다섯 배를 하니까 육십오. 요게 분자량이 되겠고, 얘는 오를 곱하니까 칠십이 분자량이 되겠고 얘는 오를 곱하니까 사십육이 분자량이 되겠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를 한번 비교해 보니까 에이비투의 분자량은 사십육인데 에이비투씨의 분자량이 육십오니까 결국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원자량이 C의 원자량이 우선 가하고 다를 갖고 C의 원자량이 고차인 십구라는 걸 알 수 있고, 그걸 가지고 어, 나에서, 나에서 이거니까 비투 씨투가 분자량이 칠십이잖아. 근데 씨투는 삼십팔이니까 비투가 삼십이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니까 B는 십육이 되겠고, 그러면 가에서 C는 십구, 비투는 십육인데 아니구나. 다를 갖고 할 수 있겠네. 그치? 비투가 삼십이인데 C 전체가 사십육이 돼야 되니까 삼십이, 사십육이니까 A는 십사, 그치? 십사, 삼십이 하면 사십육 맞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 우리는 원자량을 구했다. 그럼 B가 C보다 크다? 틀렸네. 실험식량은 에이비투는 분자량이 실험식량이지. 그러니까 사십육이 되겠고, 비투 씨투는 분자량은 칠십인데 실험식량은 반이니까 삼십오가 되겠지. 그러니까 니은 실험식량은 에이비투가 큰 거지. 분자량은 비투 씨투가 크지만 용기 속에 들어있는 B 원자수를 묻는 게 디귿이네. 용기 속에 있는 B 원자수를. 근데 몰수는 똑같으니까 결국 화학식에 들어있는 원자수를 보면 되는데, 나는 비투 씨투라고 그래서 두 개가 있고 가는 에이비투씨라고 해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는 같게 되겠네. 원자수 B 원자수는 분자 전체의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한 개, 분자 한 개에 들어있는, 즉 화학식에 포함되어 있는 원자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고, 백사 번은 기체 분자량을 측정하기 위한 실험이라는데, 어, 공기를 빼낸 용기의 질량, 공기가 없어 진공이야. 측정했더니 백오십이 나왔고, 거기에 메테인 기체를 쟀더니 백오십삼 점 이니까 메테인 기체의 질량은 삼 점 이 그램이 된 거고, 이십오 도 실기압에서 얘를 빼내고 X를 채웠더니 육 점 사 그램이 된 거네. 그치? 그러면 온도 압력이 같은 상황에서 부피가 똑같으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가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일 몰이라면 얘도 일 몰인 거지. 그러면 결국 분자량의 비는 씨에이치포와 X는 삼십이 대 육십사.
분자량의 비가, 요게 분자량의 비가 되지. 그런데 얘 분자량은 십육이니까 X의 분자량은 삼십이가 나와야지. B가 이렇게 된 거고. 그래서 이거는 분자량이 되겠지. 위에 건 분자량의 비를 얘기하는 거고, 부피가 똑같으면 몰수가 똑같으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질량은 분자량의 비가 된다. 그 다음에 백오 번, 백육 번은 그림은 일정 온도 압력에서 정육면체에 들어있는 A, B, C에 관한 자료인데 이상기체고 아보가드로 수를 이렇게 잡았네. 그러면 얘는 부피가 똑같으니까 부피가 똑같으면 몰수가 똑같네. 그런데 요 값이 이 몰이니까 얘도 이 몰이 되겠네. 그런데 A와 이분의 A의 정육면체니까 부피가 팔분의 일로 줄었겠지. 가로가 정육면체인데 가로가 이분의 일로 줄었으니까. 그럼 결국 이분의 일 몰에 팔분의 일 몰, 즉 사분의 일 몰이 들어있겠네. 그러면 문제. 이 몰의 질량이 팔 그램이니까 <coughs> 미안, 이 몰이 팔 그램이니까 일 몰은 사, 즉 분자량은 동그라미로 할까? 사가 되겠고, 얘는 분자량이 이라는 건 일 몰이 이 그램이잖아. 그런데 이 몰이니까 얘가 사 그램이 되겠네. 요건 분자량이야. B는 요거는 C는 사분의 일 몰이 십일 그램이니까 분자량이 사십사가 되겠네. 그럼 보기를 한번 볼까? A의 질량은 사 그램이다. 맞고, C의 분자량은 B의 열 배가 아니라 열한 배지. 그래서 틀렸고, 일 몰의 C가 차지하는 부피는 일 몰의 부피는 이게 C든 B든 A든 상관없지. 이런 건 약간 함정이야. 그래서 아무거나 고르면 돼. 아보가드로 법칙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은 기체 종류하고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뭘 봐야 될까? 음, 기체 가를 A를 보면 되겠네. A는 이 몰이 V잖아. 그러면 일 몰에 차지하는 부피는 얼마일까? 이분의 V가 되겠지. 이렇게 아보가드로 법칙은 비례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 백육 번 또 비슷한 형태의 문제 똑같이 보면 어, A의 분자량은 이십팔이라고 줬고, 그러면 얘도 일 점 이 곱하기 십의 이십사 승인데 아보가드로 수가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니까 얘가 이 몰이 되겠고, 그럼 얘도 이 몰이 되겠고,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전체는 팔분의 일 몰이 줄은 사분의 일 몰이 되겠네.
분자량이 이십팔인데 이 몰이니까 오십육 그램이 들어있을 거고, 이 몰이 팔 그램이니까 분자량은 사가 되겠고, 사분의 일 몰이 팔 그램이니까 분자량은 삼십이가 되겠네. 기억, A는 오십육 그램이다. 맞고, 사 몰의 B가 차지하는 부피는 요 B, C, A가 상관없는데 요거는 무조건 사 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기체 종류하고 상관없이 일정하니까 어, 우리가 첫 번째 A에서, A에서 어, B가 아니어도 되지. A에서 이 몰이 차지하는 게 V니까 사 몰은 이 브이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맞는 말. C의 분자량은 구했지? 삼십이로 맞는 말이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백칠 번, 백팔 번을 한번 보면, 백칠 번은 약간 어쨌든 그 액체의 질량과 몰에 관한 부분, 어, 액체 부피와 몰에 관한 부분인데, 조심할 건 이건 지금 액체이기 때문에, 액체이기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야. 기체만 아보가드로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지. 그걸 하나 조심하고. 자, 그럼 보기. 분자수는 가하고 다. 분자수는 가하고 다는 온도는 다르지만 들어있는 질량이 똑같기 때문에 분자수는, 어이구, 어이구, 틀렸어. 분자수는 같지 않다. 분자수는 다르다. 아니, 분자수는 같다. 분자수는, 분자수는 온도에 따라 달라지는 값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부피는 나하고 라를 보면 부피는 질량은 똑같지만 온도가 높기 때문에 라가 온도가 높기 때문에 부피는 약간 커지게 된다. 액체는, 액체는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도 커지는 성질을 갖고 있다. 디귿 일 몰의 질량을 뭐라고 그러냐면 분자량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분자량은 가나 다라가 전부 똑같겠지. 물이니까 가나 다라가 전부 똑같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팔, 백팔 번은 십 그램을 넣고요. 그것들을 나타냈는데 십 그램의 얼음과 물에서 같은 값을 차지하는 건 밀도는 여러분들이 얼면 부피가 증가해서요. 얼음의 밀도가 작아요. 얼음의 밀도가 물의 밀도보다 작습니다.
두 번째, 분자량은 똑같겠죠? 왜냐하면 에이치 투로 똑같은 거니까. 단위 부피당 입자수도 같지 않죠. 왜냐하면 얼음은 부피는 더 큰 상황이에요. 부피가 더 크기 때문에, 물보다 부피가 크기 때문에 단위 부피당 입자수가 똑같으려면 이거는 일종의 아보가드로 법칙을 적용을 한다면 이건 기체만 적용되는 거야. 기체는 아보가드로 수가, 아보가드로 법칙, 수가 아니라 아보가드로 법칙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 때문에 모든 기체는 종류하고 상관없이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분자수를 갖고 있죠. 근데 그거는 기체일만 되는데 이거는 지금 물과 얼음이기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이 성립이 안 되고요. 고체는 부피가 커져서 밀도가 줄어드는 특이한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부할 게 아보가드로 법칙의 경우는 같지만 액체가 고체, 고체가 액체를 될 땐 부피의 변화를 수반하기 때문에 디귿 보기는 같을 수 없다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백구 번. 에이비로 이루어진 화합물 가나다인데 B가 A보다 분자량이 크다네. 그런데 가나다는 실험식과 분자식이 똑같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 투, 비 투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지. 뭐 A, B 이런 식밖에. 한 분자를 구성하는, 다 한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는 A, B가 똑같은데 일 몰의 A와 결합하는 B의 원자의 몰수의 비는 사 대 일 대 일에. 그러면 세 번째 조건으로 한번 해보자. 뭐냐면 일 몰의 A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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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하는 B가 네 개라면 얘는 한 개고 얘는 두 개라는 거야. 그치? 사 대 일 대 이니까. 그런데 다에서, 다에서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원자수가 똑같대. 그럼 얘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잖아. 요렇게. 왜? 에이 투 비 투는 안 되지. 왜냐하면 첫 번째 조건 실험식과 분자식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돼요? 그러면 결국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의 개수를 똑같이 놨을 때 비 이를 일로 잡았으니까 얘는 A가 똑같을 때 B를 이분의 일로 잡고 얘는 A가 똑같을 때 B를 이로 잡으면 되겠네. 그런데 이렇게 가운데처럼 표시하는 문제는 없잖아. 그치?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얘는 에이비투고 얘는 에이투비가 되고 얘는 에이비가 최종적 상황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럼 얘는 실험식도 똑같고 A, 다는 A하고 B의 원자수도 똑같고 일 몰당 결합하는 원자수 비도 사 대 이분의 일 대 요게 사가 되는 거니까 일, 이게 일 몰과 결합하는 건 이 몰, 일 몰과 결합하는 건 이분의 일 몰, 일 몰과 결합하는 건 일 몰이 되니까 사 대 이 대 일로 떨어지니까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문제는 물질은 가나다는 각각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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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분자량은 가가 다보다 크다라고 그랬는데 가하고 다를 보면 당연히 분자량은 가가 크겠죠. 얘하고 얘를 보면 기역은 맞고, 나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원자수는 B가 A의 두 배다. 요게 나잖아요. A가 B의 두 배지, A가. 그래서 이게 A가 B의 두 배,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틀렸고요. 일 그램에 들어있는 총 원자수는 가한한데 디귿은 일 그램에 들어있는 총 원자수는 분자량의 역수에다가 원자수, 분자량의 역수에다가 원자수를 곱하기 때문에 결국 요 안에 들어있는 값이 결정을 할 거 아니야? 그런데 원자량은 B가 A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분자량은 요 밑에 있는 값은 얘가 더 클 거라고. 그지? 그러면 결국 이거의 역수인 값은 얘가 더 크겠지. 그래서 나가 가보다 크다는 디귿 보기는 맞게 되는 거죠. 일 그램 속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분자량의 역수에다가 원자수, 분자량의 역수에다 원자수인데 가하고 나가 원자수가 똑같기 때문에 결국 분자량을 비교하면 그거의 반대값이, 반대되는 경향이 일 그램에 있는 원자수와 같다라는 거야. 결국 분, 원자량이 B가 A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B의 개수가 많은 얘가 분자량이 클 거고, 그러면 전체로 봤을 때는 일 그램 속에 있는 원자수는 얘가 더 크겠지. 이렇게 해서 답은 어, 기역 디귿이니까 삼 번이 맞겠네요. 백십 번. 기체에 관한 자료인데 원자량은 A가 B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네. 어, 그래서 여기 가나 다 분자식이 있어요. 분자량의 비는 사 대 칠이래. 이게 중요하네. 일 그램 속에 포함되어 있는 원자수는 나와 다가 같다. 결국 이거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실험식이 같다. 꼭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실험식이 같으면 한 같, 실험식이 같으면 같은 질량에 포함되어 있는 원자수는 무조건 똑같고요. 두 번째, 그 화합물 속에 들어있는 원소의 질량 비도 무조건 똑같아요. 선생님이 두 가지가 똑같다고 그랬어. 그래서 실험식이 똑같은 애들은 두 가지가 똑같은데, 첫 번째 일 그램 속, 즉 같은 질량에 포함되어 있는 원자수와 두 번째 질량 비라고 써줄게.
질량 비가 모두 똑같습니다. 그럼 얘는 실험식이 똑같은 애가 나다니까 얘가 나다고요. 그러면 얘가 가가 되는 거예요. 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두 번째 조건인 가와 나의 분자량의 비가 사 대 칠인데 원자량은 A가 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첫 번째 에이비포는 가가 맞아요. 그런데 에이투비포가 나인지, 왜? 그래서 분자량이 사 대 칠인지 또는 또는 에이비포가 간데 에이쓰리비식스가 나여서 얘 분자량이 사 대 칠인지를 결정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면 일 번 같으면 어떻게 되냐? 에이비포의 분자량이 사일 때, 에이비포의 분자량이 사일 때 에이투비포의 분자량이 칠이니까 요거는 A 한 개의 질량의 차이니까 A가 삼이 되고 B는 사분의 일이 되네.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죠? 그래서 가나 다가 얘가 되는데 혹시 이 번으로 해보시면 얘가 사일 때 에이쓰리 비식스가 칠이 나오려면 A하고 B의 분자량이 A가 육분의 사 이렇게 되면 A가 육분의 사, B가 육분의 오가 나와서 얘가 더 크게 나와요. 그래서 이건 지울 건데 결국 위에 게, 위에 게 요게 맞는다. 요거는 되지 않는다. 요게 맞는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다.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원자량이 A보다 큰 조건은 요렇게 어, 그 일 번 같은 경우가 원자량이 맞다라는 걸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로 들어가면, 결국 문제로 우리가 들어가면 얘네들을 우리 선생님이 이제 지우고 설명을 할게요. 문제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고 결국 가나 다는 누구냐? 요거 이제 걸어줄게. 다는 에이쓰리 비식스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얘는 분자량이 에, 요게 A가 B의 열두 배였기 때문에 얘 분자량이 십육이 나오고요. 얘가 이십팔이 나와요. 얘가 이십팔이. 그럼 얘는 어, A가 십이가 되고 B가 일이 됐기 때문에 왜 이렇게 됐냐? 아까 A는 삼이었고 B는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요 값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결국 이렇게 되면 얘 분자량도 에이쓰리, 어, 얘 분자량도 우리가 얘 분자량 다도 문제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결국 어, 사십이가 되겠네요. 분자량이. 그럼 문제 한번 봅시다. A 일 몰의 질량과 비투 십이 몰의 질량이 같다. B 십이 몰의 질량이 같죠? B 요게 빠져야지 답인 거죠. 답이 아닌 거죠. 얘는 십이고 비투는 분자량이 이가 나올 거니까 그 육 몰의 질량하고 같던가 요 비투의 하첨자 B를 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기억은 틀렸고. 그 다음에 일 몰에 들어있는 니은 A 원자의 몰수는 일 몰에 들어있는 A 원자의 몰수는 다가 가의 세 배다. 일 몰에 들어있는 A 원자는 다는 세 개 있고요. 가는 한 개 있기 때문에 맞네요. 세 번째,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 일 리터의 질량 O 밀도를 얘기하네. O 분자량을 얘기하네요. 그래서 분자량이 몇 대 몇이냐 그러는데 이 문제에서 보듯이 나와 다는 이렇게 되니까 분자량이 있지 않아도 이 대 삼, 이 대 삼이잖아요. 그죠? A도 이 대 삼, B도 이 대 삼 있기 때문에 실험식이 똑같을 거는 원자수를 갖고 우리가 분자량을 예측할 수 있다. 답은 사 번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굳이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실험식이 똑같은 애는 아까 문제풀이 했죠? 질량비, 그 화합물 속에 있는 질량비 똑같다. 두 번째, 같은 질량당 원자수 똑같다. 세 번째, 지금 얘기한 대로 분자량의 비가 원자수 비다. 원자수 비다. 요거는 자주 이용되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기억을 했으면